자, 봐봐. 일단 여심이든 남심을 잡을 수 있는 퍼포먼스가 준비돼 있어야지. 질러줘야지. 황태야, 준비가 돼 있잖아.
잘 봐. 자극적으로 와야 돼, 여심은. 쓰러진 사람이 아무도 없었잖아.
그래.
소리만 지르고 쓰러진 사람은 없었잖아. 여심은 강하게 공략해야 돼.
아, 여심을.
잘 봐. 테스토스 호르몬 쫙 느끼게 해줄게.
몬토스? 야, 너 이리 와봐. 몬토스?
어?
몬토스?
이삭 토스트. <laughs> 이삭 토스트 끝나고.
이삭 토스트 느낌으로 그렇지. 황태야, 여심을 사로잡는 비법 알려줘.
시작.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널 좋아해!
할머니 좋아해!
며느리도 좋아해! 아줌마 좋아해! 아줌마 좋아해! 아줌마 좋아해! 아줌마 좋아해! 아, 좋아해! 좋아해!
황태야, 올라와. 잘했어?
맞지?
야, 황태 기가 막히다.
야, 목소리.
나 왜 이렇게 떨리지?
야, 폴바셋, 너 준비돼 있지?
<laughs> 심장이 지금 멈추질 않아요.
할 수 있어. 이미 봐봐, 저기는 황태 여심에 끝났어. 저기 일단은 썩었다고. 다른 쪽으로 가. 다른 쪽을 공략을 하라고. 어디로 갈지 몰라요. 어디에 여심을 잡을지 모른다고. 어? 자, 막 난리 났다. 오라고 막 난리잖아. 어?
나 이거 어떡하지?
폴바셋 가는 곳이 여심을 흔드는 곳이야.
준비됐지?
네, 준비됐습니다.
오케이.
타이밍 잘 봤지? 타이밍. 무대를 넓게 쓰라고.
오, 좋아.
그렇지.
그렇지. 갑니다. 음악 조용! 가자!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
그렇지.
생각만 해도 눈물.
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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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어! 너 실망을 좋아해! 그렇지!